어, 네, 오늘 말씀은 우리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고 특별히 어, 청년부 헌신예배 때마다 어떤 교회에서든 이 말씀으로 어, 헌신예배를 드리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 문자적으로는 청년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만 어, 문맥을 살펴보면 어, 이 청년은 생물학적인 어린 나이를 가지고 있는 어, 대상이 아니라 문맥을 보면 이 삶의 태도에 대한 삶의 태도에 의해서 그 사람이 청년인지 노년인지가 정해진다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올해 일 교구를 처음 담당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을 이렇게 만날 기회들이 굉장히 많아, 아, 아, 그런 기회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가 타카식 장로님과 함께 몇 차례 심방을 다녀왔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어른들인데도 우리 타카식 장로님 앞에서는 다 젊은이가 됩니다. 그래서 <laughs> 칠십 대든 팔십 대든 다 젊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장로님이 항상 하신 얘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예배에 나와야 한다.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하고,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공동체 모임에 나와야 한다. 할 수 있을 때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청년이라는 말도 그 맥락과 굉장히 비슷한데요. 어, 이 히브리어로 바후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의 뜻은 선택된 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삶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사람이 바로 청년입니다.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응답할 수 있는 사람이 청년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수요 예배 자리를 빗대어서 설명을 하자면 우리 교회가 정해놓은 수요 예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자리에 응답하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바로 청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충분한 기회와 상황과 환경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리 나이가 생물학적인 나이가 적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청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적어도 이 전도서의 문맥에서 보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그 전도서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에 응답하는 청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주어진 삶을 기뻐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고, 두 번째는 어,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기뻐하는 것과 기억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오늘 본문의 핵심이 됩니다. 음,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십일 장 구 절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청년이여, 네 어린 때에 즐거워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말미암아 심판하실 줄 알라.
오늘 말씀을 딱 두, 두 개로 이렇게 쪼개서 보면요, 그러나로 이렇게 쪼개지거든요. 앞 말씀을 보면 청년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눈이 보고 싶은 대로 행동하며 살아가라 라고 마음대로 살아가라 얘기하지만 이 반어법을 쓰면 그러나, 그러나 뒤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행동을 보고 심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마음대로 살아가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그러나라는 것은 어, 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을 얘기하는 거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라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도서는 어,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내용을 굉장히 많이 잘 활용해서 이 말씀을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이 똑같이, 똑같이 창세기 이 장에 등장을 하는데 아마도 이 지혜자가 이 말씀을 가지고 이 설명을 한 것 같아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
어, 똑같이 얘기하죠. 앞에서는 야 너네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얘기해놓고 뒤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어서는 안 된다 제한을 하죠. 아까도 어, 전도서의 말씀도 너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 라고 얘기해놓고 끝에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다 제한을 두죠. 그래서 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걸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어, 우리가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기쁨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법과 질서 안에서의 기쁨을 얘기하는 것이죠. 세상이 말하는 기쁨이라는 것은 제한 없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라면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바로 하나님의 법과 질서 가운데, 그러니까 제한이 있는 기쁨을 참된 기쁨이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내가 하고 싶어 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고, 어, 육아 프로그램들을 봐도 이 방임적인 육아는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분명한, 분명하고 명확한 기준 가운데 아이들이 살아갈 때 안정감을 가지고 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이 말씀에서 결국에는 인간이란 존재는 하나님의 법과 질서 안에 살아갈 때 참된 기쁨을 얻으며 살아갈 수가 있다. 이 말은 하나님과 법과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넘어서면은 기쁨이 없고, 그 다음 절에 보면은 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근심이 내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어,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과 질서 가운데 인간은 기쁨을 누리고, 반대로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넘어서면 인간은 근심하게 된다. 악을 지은 존재는 근심하게 된다. 요게 사실은 큰 틀에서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맥락입니다. 어, 그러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아까 얘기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연관이 되면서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결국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보여주고, 그 법과 질서 가운데 인간은 가장 안전한 존재이고 인간은 그 밖을 나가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기본적인 메시지입니다. 어, 제가 엊그제 처음으로 자녀에게 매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너무 넘어갔다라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예. 제 얼굴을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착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laughs> 혼을 잘 못 냅니다. 제가 성격이 성향이. 그래가지고 아이들을 조금 무조건적으로 허용하고 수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를 이렇게 지켜보니까 그렇게 놔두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를 앞에 두고 매를 딱 들어가지고 한 대를 딱 매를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허벅지에 이렇게 빨갛게 줄이 가서 음, 아이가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뚝 흔들리면서 눈물을 어, 흘렸어요. 제가 처음 들다 보니까 이게 좀 어색했어요. 어색하기도 하고 감정이 좀 너무 이상해가지고 좋지만 않더라고요. 마음이 너무 속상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도 아이가 질서 안에서 어떤 테두리 안에서 자라나길 바라는 그 아이를 향한 사랑이 매를 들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웬만하면 그냥 다 넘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이에게 매를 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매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묵상을 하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기능도 그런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고, 그러면서 생각했던 게 또 한 분의 학부모가 생각이 났어요. 그 학부모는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음, 저의 자녀는 잘못이 분명했어요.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징계를 했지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신 것이죠. 어, 저의 자녀에게는 그냥 빨간 주랑 자국이 남아도 나는 그렇게 속상하고 슬픈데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의 손목에 커다란 못자국이 생기고 피가 흘려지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슬펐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예전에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좀 조롱했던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이 쓸데없이 그 나무를 만들어가지고 시험 들게 만들고 그 안 만들면 되지, 그 괜히 만들어가지고 사람에게 그렇게 죄를 짓게 만드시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아이와의 일이 있고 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생각을 하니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웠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를 동시에 바라보셨을 것 같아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힘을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과거에는 이해가 되지 않고 좀 원망도 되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다시 어 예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으로 선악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슬픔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슬픔을 꾹꾹 참아가시면서 그 법과 질서를 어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신 하나님의 그 슬픔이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바로 법과 질서, 율법에 대한 상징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나무의 영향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세워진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그 십자가의 영향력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는 법과 질서 안에 있는 기쁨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가운데 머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동안에는 법과 질서에 머물렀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법과 질서 안에 이 기쁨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속에서 기쁨으로 전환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법과 질서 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안에 우리가 머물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법과 질서로 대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 법을 지켜내느냐 못 지켜내느냐에 따라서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그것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교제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청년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깊은 교제를 나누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청년이라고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어, 마이클 폭스라고 하는 주석가가 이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해석하냐면, 이 본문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상징적으로 어, 해석하면서 어, 뒤쪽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고 후에 나오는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라고 하는 이 단어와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라고 하는 이 문장은 어, 많은 선지사, 많은 선지자들이 얘기했던 마지막 날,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하는 예언자들의 묘사와 비슷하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이 본문은 하나님의 창조를 얘기하는 것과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는 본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통해 하나는 인류의 출발인 창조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류의 끝인 심판을 동시에 볼 수 있게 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이 시대의 진정한 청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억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제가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저기 지방 사람입니다. 그래서 창원에서 올라와서 어, 저한테, <laughs> 저한테 늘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늘 명절 때만 되면 저에게 아, 시골 안 가시냐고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시골 사람이 아닌데 저희 어, 저는 창원시에서 왔다고. 그래서 이번에 어, 창원, 창원 특례시로 바뀌었고 엄청난 도시라고 제가 변호를 하긴, 하긴 하는데 어, 그러니까 창원이 시골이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 어, 저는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제가 시골 사람이란 얘기라고 생각되어지기, 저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기억과 추억과 이 정체성을 늘 연결시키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출신 지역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이 기억은 정체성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어, 우리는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나라는 존재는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늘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하나님과 연결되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억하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이러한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썼던 장치들이 바로 절기로 드리는 어, 행사들이나 또 그 제사들로 늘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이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더 이상 제사가 되지 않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모든 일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고 절기를 기억하는 한 것은 어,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배하는 것으로 이제 전환되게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최고로 좋은 도구는 바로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을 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내가 누구인지 내 정체성을 우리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예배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바로 어, 우리가 아, 하나님, 우리가 망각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가 정말 뜨거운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을 향한 기억들이 정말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는 뜨거운 예배를 통해서 그 기억이 오래도록 남아가지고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존재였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아무리 뜨겁게 예배를 드렸다가도 또 돌아서면은 늘 망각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것은 성경 전체에서도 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신약 시대에도 어, 늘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존재로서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늘 망각하며 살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그래서 끊임없이 주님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단 한 영원한 승리를 얻지 못합니다. 예배는 우리에게 반복, 반복된 승리를 줍니다. 그래서 예배했다가 또 망각하고 다시 예배의 자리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잃어버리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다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깔끔하고 정돈되고 정리된 것이 아니라 늘 진흙탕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한다라고 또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또 어김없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망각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언제나 우리의 삶은 안전하지 않고 언제나 우리의 삶은 상황과 환경이 늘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주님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예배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망각하면 우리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자아가 내 중심에 들어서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주님을 예배하고 예배로 끊임없이 주님을 예배하는 사람의 중심에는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 예배를 떠나 하나님을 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중심에는 자아가 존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을 예배하며 내 안에 있는 내 자아를 몰아내고 그리스도께 우리의 중심을 맡겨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평생 동안 또 실수하고 넘어지고 또 망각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계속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결코 우리에게 안전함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상황과 환경은 우리의 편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안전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한 번의 영원한 승리가 아니라 언제나 반복된 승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나와 주님을 예배하는 것, 망각해도 다시 예배에 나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 과정이 우리에게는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자면 전도서에서 청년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응답하는 것이 청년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하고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법과 질서 안에서 기뻐한다라는 것인데, 이제 우리는 법과 질서를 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존재하고 그분의 교제 가운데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의 청년들은 끊임없이 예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깊이 사랑하고 교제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청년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젊고 아무리 어, 젊다 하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노년들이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며 늘 망각하며 살아가지만 어, 늘 어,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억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완전한 승리일 수 없습니다. 예배 드린 후에 아무리 뜨거운 예배를 드렸다 하더라도 우리는 또 우리의 삶 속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나와 승리를 경험해야 합니다. 예배는 반복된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청년들은 늘 주님을 뜨겁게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뜨겁게 하여 뜨겁게 예배하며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명확하게 아는 하나님 나라의 청년들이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